안녕하세요. 주하영입니다. 저는 만 10년간 영어학원을 운영했던 학원장이기도 하고요. 내 아이만큼은 나와 다른 삶을 살기를 바란다라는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저희 아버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 아버지는 7년간 광화문을 지킨 노인이십니다. 사실 아버님께서 광화문에 나갈 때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시기였거든요. 그때 저희는 다 이해할 수 없었어요. 왜 저렇게 주말마다 목숨 걸고 거기 가는지, 왜 저렇게 더운데, 왜 저렇게 추운데 하루도 쉬지 않고 그곳에 가는지 저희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러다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저희 주자매 세 딸이 정치에 눈을 뜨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이 우리나라를 이 지경까지 몰아갔는지 하나씩 하나씩 파악하면서 알아가기 시작했고, 저희도 아버지와 함께 광화문 광장으로 나가고 집회에 참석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저희가 어느 날 아버님과 이제 대화를 하다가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은, 코로나 시절에 그 시국에 굉장히 많은 돈을 풀었잖아요. 사실 그때 저는 학원을 운영하고 있었고 소상공인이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돈을 어떤 명분으로 돈을 받았는데 사실 저는 그 돈이 그게 필요하지도 않았어요. 왜냐면 물론 당연히 자영업에 영향이 있었지만 나만 영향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상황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겪는 일이다 보니까 이 돈을 통해서 내가 뭔가 크게 뭐 혜택을 얻는 것도 아니고 그 돈을 굳이 받을 이유도 없었지만 또 안 받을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신청을 하고 통장에 돈이 꽂히면 아 그래 돈이 생겨서 좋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아버지는요, 그 시국에 받은 돈을요 한 푼도 쓰지 않으셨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아빠는 그럼 그 돈을 어떻게 했냐라고 했더니 다 집회에다가 기부를 하셨대요. 그러니까 어차피 필요 없는 돈인데 공짜로 받으면 사람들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 돈을 저희 아버지는 받지 말아야 할 돈이라고 정의를 내리셨고, 그렇다면은 이 돈을 가장 값지게 귀하게 쓸 수 있는 곳이 바로 집회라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거기에다 모든 돈을 다 기부하셨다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또 이재명 정부에서 민생 쿠폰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공돈을 뿌려대고 있죠. 다 미래에 우리 자녀들이, 우리 후대들이 갚아야 할 빚인데 지금 그 돈이 내가 원튼 원치 않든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그 돈을 받지 않으려고 했어요. 더러운 돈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악의 돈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돈을 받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떠오르더라고요. 아버님께서는 그 돈을 받아서 다 기부를 하셨다고 했고, 그렇다면은 나도 지금 우리 나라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돈을 내가 기부하면 되겠다. 내가 어차피 내 돈으로도 후원을 하는데 이 돈으로 후원하면 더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고, 다행스럽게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군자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자유와 혁신이라는 새로운 당이 창당이 되었죠. 저는 지금 이 시국에서 우리가 가장 집중해야 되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고 그리고 부정선거를 밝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행히 이번에 모스탄 대사께서 내한을 하셨고 그때 저희는 굉장한 많은 에너지를 받고 또 희망을 받습니다. 저도 모스탄 대사님 오실 때도 갔었고 또 집회 참석도 했었는데 그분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한 줄기의 희망을 보았고 그 희망은 근데 공짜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희망을 잡으려는 우리 국민들에 의해서 나중에 언젠가 현실로 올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부정선거에 가장 앞장서고 있는 자유와 혁신당에 이 15만 원을 일단은 후원을 보내려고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도 꾸준하게 그곳에 후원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자유와 혁신당 당원으로 가입도 했습니다. 또 다른 곳도 있어요. 도태우 변호사님께서 이 돈을 모아서 우리나라를 지금 어떻게 보면은 <laughs> 이 지경까지 몰아간 세력들과 싸우는데 이 돈을 활용하자라고 해서 기금을 또 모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자유와 혁신, 저처럼 그렇게 그곳에 후원을 해서 일단 부정선거 척결에 앞장서는데 일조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도태우 변호사님이 만들어 놓은 그 파운데이션에 가서 기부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 돈이고요. 받고 싶지 않잖아요, 솔직히. 전 받고 싶지 않거든요. 그 돈 없어도 살고요. 그 돈 있어도 살고요. 그리고 일단은 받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그 돈을 의미 있는 곳에 쓴다면 그 돈의 의미가 조금 달라질 거라 생각을 해요. 물론 제가 그 돈을 받아서 현금을 이렇게 옮길 수는 없어요. 일단 뭐 카드사나 이런 데 연결이 돼가지고 제가 15만 원짜리 그 어떻게 보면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포인트 같은 그런 개념으로 쌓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그냥 제 현금을 보내고 나중에 이제 카드로 그 돈을 받는 그런 형태로 여러분들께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하는 것은 일단은 당연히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면 밝혀내고요. 문제가 있다면 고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현실을 우리 국민들에게 일깨워주기 위해서 정말 헌신에 희생에 그리고 고초를 당하고 있으신 우리 윤석열 대통령, 네, 말도 안 되게 지금 다시 재구속이 되셨고요. 그리고 에어컨도 없는 방에서 건강이 굉장히 악화가 돼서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국민들이 굉장히 많이 민원을 넣었고 그래서 에어컨 설치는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있을 뿐이 아니죠. 근데 지금 당장 대통령을 빼올 방법이 지금 당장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거기서 버티시는 기간에 최대한 저희가 힘을 드릴 수 있도록 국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그 중에 하나가 편지 쓰기라고 생각을 해요. 다행히 국민들이 쓰는 편지를 물론 검열은 있다라고 해요. 그래도 대통령께 전달을 할 수 있다라고 하고, 대통령께서는 사실 그곳에 있으면서 가장 큰 힘을 받는 게 바로 국민들의 편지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요? 네, 맞아요. 편지를 쓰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존재이고 얼마나 위대한 대통령이고 얼마나 큰 일을 해내셨는지 저희 국민들이 잊지 않고 우리 국민들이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께 알려드려서 대통령께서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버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책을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해요. 물론 이제 환경 자체가 막 책을 집중해서 읽을 수 있는 환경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그렇게 좁은 곳에 갇혀 있는데 마음이 평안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책을 보내서 윤석열 대통령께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다면 저는 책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책을 쓰거나 아니, 책을 보내거나 편지를 써서 대통령님이 지치시지만 그래도 끝까지 버티실 수 있도록 저희가 큰 힘을 실는데 끝까지 합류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전선에서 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부정선거를 밝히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집회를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근데 사실 다 돈이에요. 다 돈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싸움에도 돈이 필요하고요. 그 돈을 지금은 민생 쿠폰을 활용해서 돈을 우리가 보내드려서 이렇게 후원을 하지만 결국에 내가 함께 집회에 나갈 수 없을 때는요, 큰 돈 아니어도 괜찮아요. 10,000원이든 5,000원이든 1,000원이든 상관없으니까 저희가 계속 기부를 해서 그분들이 어떤 금전적인 이유 때문에 일선에서 그 앞장서서 일하시는 것을 멈추지 않도록 저희가 끝까지 같이 서포트를 해서 굉장히 긴 싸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빨리 끝나면 좋겠죠. 근데 모스탄 대사님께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그 타이밍과 인간의 타이밍은요, 늘 같지는 않다라고 그래요. 당연히 빨리 되면 좋겠죠. 당연히 뭔가 미국의 개입으로 인해서 부정선거도 밝혀지고 윤석열 대통령의 억울함도 다 밝혀지면은 너무나 너무나 좋겠지만 그 타이밍이 인간의 타이밍과 정확히 일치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기다리는 느낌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한 줄기 빛이 그냥 거기서 끝나버리겠죠. 그런데 그 빛을 우리의 현실로 연결할 수 있는 그 일을 해주시는 분들이 지치지 않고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하실 수 있도록 국민들이 어떤 형태로든지 서포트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함께 집회에 나가서 목소리를 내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내가 나갈 수 없을 때는 군자금을 딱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힘을 실어드리는 것도 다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 가지 생각을 했어요. 사실 오늘뿐만이 아니라 매일 생각을 합니다. 매일 어떤 유튜브를 접하거나 어떤 소식들을 접하거나 할 때마다 가슴이 답답하고 화도 나고 뭐 사실 입에서 욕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지치면 지는 겁니다. 네, 지치면 지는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지치지 마시고 우리 우파, 보수 죽지 않았다 하는 것을 끝까지 보여줘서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수호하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 꼭 구해내기를 희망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